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창세기 이 장, 마태복음 이 장, 에스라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선물과 예물입니다. 곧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선물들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에게 생명의 선물을 주셨고요. 오순절에는 성령의 선물을 부어주셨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깨달은 우리는 마땅히 경배와 헌신의 예물로 응답해야 하는데, 자, 먼저 우리에게 가장 먼저 근본적으로 주신 선물, 생기, 곧 생명의 선물입니다. 창세기 이 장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는지 자, 줌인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단순히 사람을 만드셨다 정도가 아니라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직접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을 다른 피조물들과 전혀 다른 존재로 세우셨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자, 다른 동물들에 대해서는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이런 표현이 없습니다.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고요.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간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지 살아있는 생물체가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지음받은 생명입니다. 우리의 지능, 감정, 의지, 도덕성, 예배하는 마음까지 자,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생명을 내 것처럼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선물 받은 생명으로 살아가는 청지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숨을 쉴 때마다 이 호흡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이 생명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생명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때 우리의 하루가 하루가 감사와 경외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성령의 선물을 부어주심으로 그 생명을 복음의 생명으로 완성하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요, 신약교회의 출발점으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백이십 명에게 성령께서 임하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각 나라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성령의 충만은 단지 마음속의 뜨거운 감정이나 신비한 체험으로만 머물지 않습니다. 곧바로 복음 선포와 회개와 그 역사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요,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물었고, 베드로는 회개와 세례, 죄 사함을 말하면서 이어 성령의 선물을 약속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결국 무엇입니까? 성령은요, 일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보너스가 아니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모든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선물의 목적은요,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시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성령을요, 그저 느낌이나 현상 수준에서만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요, 죄를 깨닫게 하시고요, 또 말씀을 알게 하시고요, 복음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선물을 사모하며 회개와 순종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선물을 받은 사람답게 말하고 선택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와 성령의 선물을 주셨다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가? 자, 선물에는 응답이 필요하고요. 그 응답의 첫걸음이 바로 경배의 예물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은요, 동방박사들의 경배를 통해 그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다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음을 알고 그 왕께 마땅히 드려야 할 태도는 정보 수집이 아니라 경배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들이고 에너지를 들이고 비용을 기꺼이 들여서 그 먼 길을 찾아갔습니다.
마침내 아기 예수를 배었을 때 먼저 엎드려 경배하고요. 이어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자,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생명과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예배와 헌금, 또 시간과 재능의 드림, 이 모든 것은요, 선택사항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응답이 되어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남는 것을 드리는 것인지 아니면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인지, 예, 바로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동방박사들의 보배합처럼 우리 인생의 전체가 주님께 열려 있다면 우리의 경배는 형식적 경배가 아니라 예, 예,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한 진심의 경배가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주님 주신 생명과 선물을, 생명의, 성령의 선물을 기억하면서 기꺼이 가장 귀한 것 드리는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하는 것, 참된 경배는 단순한 예배 행위에 그치지 않고요, 삶의 헌, 헌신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경배인 것이죠. 자, 에스라 이 장은요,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온 사람들의 믿음의 기록입니다. 그 가운데 특히 몇몇 족장들이 성전터에 이르러서 성전 재건을 위해서 기쁘게 그리고 힘 잘하는 대로 예물을 드렸다 증언하고 있습니다. 단지 형식적인 헌금이 아니라 방향과 결단이 담긴 헌신이었다라는 겁니다. 에스라 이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 말씀 보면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자, 바벨론에서 그들은요 이미 어느 정도 삶의 기반을 잡았을 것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안전을 포기하고 다시 불편과 위험을 선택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돌아온 것은요, 포로에서 풀려난 것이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은혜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전을 다시 세우라 사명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사명을 깨달았기에 이들에게 헌신은 부담이 아니라 특권이 된 겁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명을 부여하고 계십니다. 이미 익숙해진 편안함은 조금 포기하고요. 우리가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힘 자라는 대로 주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헌신의 예물 아니겠습니까? 억지로가 아니라 포로에서 해방된 자처럼 기쁨으로 드리는 헌신이 오늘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구해야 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기를 통한 생명과 성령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주신 선물 곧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힘써 경배와 헌신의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기억하고 우리 삶 전체를 예물로 드리는 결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저희 안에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의 생기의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며 더욱 힘써 거룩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던 성령 충만의 역사가 오늘 저희 교회와 저희 가정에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명을 깨닫고 힘을 다해 기쁨으로 헌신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께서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육 년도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동행하시고 주님 따라 길 따라 사는 길, 살리는 길, 살아가야 하는 길 저희들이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 교회 주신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사명 잘 감당하도록 힘도 일꾼도 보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